안녕하세요, 어밥입니다. 오늘은 크레니시클라 물고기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몸을 물들이고 리노고비우스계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말을 듣는 것이 리노고비우스 조우이입니다. 정성스럽게 키우면 번식 찬스도 있어서 소형종 애호가의 심금을 울릴 만한 좋은 물고기입니다. 사육에 대해. 사육은 일반적인 저서생물이나 일본산 리노고비우스와 같은 방식으로 키워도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 다음 조우이를 더 잘 키우는 스타일을 찾아봅시다. 입수. 유통은 그리 많지 않지만 최근에는 1년에 12번씩 입하되고 있습니다. 수가 갖춰져 있는 편이 더 다양한 행동을 볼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페어를 맞이하도록 합시다. 사육수. 일본산 리노고비우스는 치열한 영역 다툼으로 상대를 너덜너덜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그에 비하면 조우이는 온화합니다. 하지만 위협에 의해 지느러미가 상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름답게 키우기 싶다면 1수조 1페어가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형 잉어가나 메다카류와의 혼영에도 적합해서 번식을 노리지 않는다면 중층은 그런 멤버들로 떠들썩하게 만들어도 좋을 것입니다. 사육환경. 1페어라면 30클래스의 수조에서도 사육할 수 있지만 그보다 조금 더 큰 수조라면 더욱 다채로운 행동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필터는 수량에 맞으면 어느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부식이나 스펀지 필터라면 드물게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므로 출수부를 물 위로 올리는 등의 대책을 세워둡시다. 수온. 연중 무가온으로 사육할 수 있습니다. 필자는 만약을 위해 겨울철에만 23도 고정식 메다카용 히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가능한 한 30도를 넘지 않도록 의식하고 강한 aeration으로 이겨냅시다. 먹이. 냉동 붉은 장구벌레 등의 생먹이를 좋아하고 입 크기에 맞는 관상어용 사료라면 거의 무엇이든 먹습니다. 먹이가 적으면 살이 빠지기 쉬우므로 자주 급이하도록 합시다. 저상제 레이아웃. 고운 모래만 있으면 구멍을 파지 못하므로 거친 모래나 자갈을 섞으면 본래의 다채로운 행동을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과도하게 복잡한 환경으로 만들면 그다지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고 알아차리고 보니 살이 빠지고 쇠약해져 있었다 같은 사태도 일어나기 쉽다. 적당히 유목이나 튼튼한 수초를 배치하고 평평한 돌을 놓아둔 심플한 레이아웃이 가장 좋은 사육을 즐기기 쉬울 것입니다. 관리. 수질이 악화되면 눈에 띄게 식욕이 떨어지고 채색도 칙칙해집니다. 신선한 물을 좋아하고 환수 후에는 눈에 띄게 아름다워지므로 부지런한 환수와 청소로 청정하게 유지하도록 합시다.
번식에 대해 일본산 리노고비우스는 자어이기에 바다로 가는 종이 많지만 조우이는 일생을 담수에서 보내기 때문에 번식도 노릴 수 있습니다. 산란 장소가 되도록 중앙에 납작한 돌을 놓습니다. 가능하면 조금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 있는 형태라면 굴을 만들기 쉬울 것입니다. 수컷이 활발하게 굴을 파고 암컷에게 모션을 취하게 되면 산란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암컷에게는 실지렁이나 동물성 사료를 많이 급이하여 충분히 포란시켜 둡시다.